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코랑거미랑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죠? 오늘은 좀 간만에 영상 찍어볼 겸 협찬 들어온 제품이 있어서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좀 리뷰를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제품은 이제 제가 협찬을 받은 제품들인데요. 요거는 이제 물밥 그릇이에요. 물밥 그릇이라고 이제 슈퍼푸드랑 물을 담는 용도 같고, 요거는 이제 탈피보드라고 합니다. 탈피보드고, 여기에 어디 회사 제품이냐, 이제 도노 파충류 샵이라고 보시면 지금 청학로에 있는 경기도 쪽에 있네요. 파충류 샵이네요. 지금 스마트 스토어랑 인스타그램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쪽 업체에서 좀 협찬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이 지금 작은 아이들, 베이비에서 빅 베이비 사이즈 정도 되는 아이들 사육 세팅에 쓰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지금 파란색 같은 경우는 아성체부터 거의 성체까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제품을 보면 이 안에는 탈피보드 이렇게 맨질맨질해요. 이게 뭘로 만든지 잘 모르겠는데 겉에는 되게 까칠까칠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날카로운 느낌은 아니고 약간 대리석 느낌이 좀 납니다. 대리석 느낌이 나는데 날카롭지 않아요. 사육자 이제 분들이 보시면 크레스트 게코들은 탈피를 할 때 몸을 이제 지지대다가 아니면 고정되어 있는 물질에다가 이렇게 비비면서 탈피 껍질을 밀어내서 벗기거든요. 근데 요런 이제 좀 거칠거칠한 이런 보드가 있으면 아무래도 탈피에 좀 용이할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품 색깔도 이쁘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거는 한 손바닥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핑크색 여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지금 물그릇은 보면은 이렇게 양쪽 두 가지 위치가 있고요. 도노라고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네요. 아무 쪽에다가 원하시는 데다가 하나는 슈퍼푸드, 하나는 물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만져보면은 생각보다 무게가 무겁지는 않아요. 무겁지는 않고 다칠 정도 그런 무게도 아니지만 근데 또 세척하기에는 용이한 그런 약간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탈피보드도 그렇고요. 이제 물그릇이나 이런 슈퍼푸드 그릇을 이제 대중적으로 좀 저렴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연곡각을 많이 쓰실 거예요. 연곡각을 많이 쓰실 건데 이거 연곡각 같은 경우는 세척하실 때 물에 잘 안 가라앉거든요. 잘 뜨고 이래서 푹 잠기게 해가지고 불려고 이제 세척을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적당히 무게감도 있어서 그렇지만 너무 무겁지 않은, 그래서 세척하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에 넣으면은 잠길 것 같아요. 그 정도 무게는 있고요. 이것도 그렇고, 일단 요 앞에 제가 지금 임시 사육장을 세팅해 하려고 이렇게 하나 사육장을 놔뒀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이 간단히 세팅을 해보고 크레스티드게코를 넣어보고 세팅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간단히 파란색으로 세팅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탈피보드를 올려놓으면은 요 안쪽으로 있죠. 요 안쪽으로 크레스티드게코가 쉬기도 하고 여기 올라와서 이제 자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탈피 껍질을 벗기도 하고 물이랑 슈퍼푸드 담아 놓으면은 굉장히 먹이주는데 용이하고 이쁠 것 같아요. 심플하지만 또 이렇게 이쁘게 기본 색깔이 있기 때문에 따로 구성품을 두지 않아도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제가 한 마리 데려온 우리 크레스티드게코를 넣어볼게요. 옆에서 계속 여기저기 이제 막 움직이려고 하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보면 이렇게 이제 요 정도 사이즈여서 이게 지금 빅 베이비 정도 되어거든요. 보면 벌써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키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조금 까칠까칠하기 때문에 올라가는데도 뭐 이렇게 미끄러지거나 그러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좀 제품 리뷰를 해봤고요. 한 2주에서 3주 정도 이제 사용을 해보고 이 아이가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히 영상을 마칠게요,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 뿅.